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TV와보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 네, 오늘 시간에는 이 코로나 방역을 핑계를 대고 그러면서 비대면 예배를 보라고 강요하고 기독교를 손보겠다고 공공연히 얘기하고 그런 상황에서도 내몰라라 하는 그 일반 목사들, 또 어떻게 보면은 좀 참여했던 목사들 중에서도 또 조금 서로 안 맞다고, 아무래도 지금 뭐 애국운동, 진리운동은 전광훈 목사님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으니까 조금 협조하다가 또 내몰라라고 돌아서 버리고 서로 비방하는 그런 모습을 보니까 정말 목사님들, 존경하는 목사님들, 거룩한 목사님들, 똑똑한 목사님들, 내가 제일 잘났다고 생각하는 목사님들, 하나 되기가 그렇게도 어렵습니까? 하나 되기가 그렇게도 어렵습니까? 너무너무 가슴이 아파서 제가 이걸 또 업로드, 비슷한 내용을 많이 올렸는데 또 업로드합니다. 참 목사님들 하나 되기가 그렇게도 어렵습니까? 촬영하는 지금 시각 2021년 9월 1일 수요일 오전 9시 한 30분 조금 지난 그런 시각입니다. 정말 정부에서는 이렇게 기독교를 탄압하려고 그러는데 우리가 하나 되는 길밖에 없어요. 그러려면 절대 못 이깁니다. 안 그러면 절대 못 이깁니다. 세상 분들 죽어봐야 저승을 알 겁니까? 예? 정말 하나 되자는 의미에서 구독, 알림, 좋아요, 공유 아는 분들에게 많이 좀 선전도 해주시고 응원의 댓글도 달아주시고 잘 모르시는 분들은 집안의 학생들이나 애들에게 물어보면 잘 알아요. 좀 그래가지고 정말 좀 우리 기독교를, 진리를 지킵시다. 교회를 지킵시다. 우리 신앙을 지킵시다. 천국 가는데 낙오자가 되지 맙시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구독, 알림, 좋아요 이런 거 막 부탁드리는 것이지 뭐 저요? 뭐 돈 더 번 돈 안 나옵니다. 돈 제가 뭐 지금까지 받은 게 2년 조금 지났나? 그런데도 한 50만 원 받았습니까? 안 나와요. 어떤 수를 어떻게 쓰는지 저는 그 알고리즘을 잘 모르겠는데 뭐 이런 데 많이 잘 몰라서 하여간 기똥차게 조절합니다. 또 거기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그래도 안 굶어 죽습니다. 하나님 일하는데 하나님께서 목사를 굶어 죽도록 내버릴 것 같습니까? 좀 우리 하나 됩시다. 진짜 하나 좀 돼봅시다. 하나 좀 돼봅시다.
이 조금 설명을 좀 붙이자면은 그 우리 전광훈 목사님, 사랑제일교회 중심으로 전광훈 목사님, 그죠? 애국운동, 진리사수운동, 뭐 아무래도 제일 앞장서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일 먼저 하셨고 또 제일 앞장서서 하고, 솔직한 얘기로 지금 전광훈 목사님 만약에 손 떼어버리고 또 감옥에 들어가든지 하면은 또 힘이 해져 버립니다. 우리 경험했지 않습니까? 몇 번. 그게 현실이잖아요. 그러면은 같이 좀 어울려 가지고 하면 될 건데, 또 내 몰라라 하는 목사들은 또 내 몰라라 한다 칩시다. 어떻게 같이 좀 뭐 어느 목사님, 어느 목사님들, 어느 목사님들, 뭐 제가 일일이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지금 뭐 온라인에, 그죠? SNS에 떠드는 거, 뭐 유튜브에 많이 나오고 있죠. 하나 되지 못하고 조금 같이 하는 것 같더만은 서로 네가 옳으니 내가 옳으니 손가락질하고. 이걸 볼 때에 정부에서 기독교를 어떻게 보겠습니까? 늘 얘기하지만 기독교를 어떻게 보겠습니까? 우리가 정부에 대해서 정보를 갖고 있듯이 정부는 우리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를 갖고 있습니다. 그거는 모든 정보기관이 있잖아요. 공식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정보기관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기독교는 어떻게 하면 깨어진다, 어떻게 하면 맥도 못 춘다, 어디에 약점이다, 어디가 강점이다, 우리보다 더 잘 알고 있어요. 그렇다면 좀 마음에 안 들고 좀 서로 서운하고 좀 기분이 안 좋더라도 하나가 되어서 일단 기독교 진리를 사수하고 교회를 지키고 난 다음에 나중에 지지든지 볶든지 뭐 강함 네거리에서 뭐 치고받기를 하든지 그러면 될 텐데 그것까지도 안 된다 말이야. 응? 그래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 왜 단결이 안 됩니까? 왜 단결이 안 돼요? 단결 안 된 이유가 뭡니까? 이게 대해서도 제가 여러 번 올렸습니다만, 첫째는 틀림과 다름을 구별 못하는 것 같아요. 세상은 뭐 어떻게 하더라도 우리 목사들, 적어도 기독교의 지도자들이라는 우리 목사들은 틀림과 다름을 알아요. 틀린다는 거는 뭡니까? 성경적으로, 그죠? 성경이 기준이 되어 가지고 성경적으로 안 하면은 틀린 거예요. 이건 절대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틀렸다는 거는 우리는 모든 판단 기준에 최고, 최후, 최종, 가장 완성된 그런 판단 기준이 성경이기 때문에 성경적으로 안 하면은 틀린 거예요. 이거는 절대 받아들이면은 안 됩니다. 그런데 성경적이기는 한데 나와 생각이 다르고 나와 달란트가 다르고 그럴 때는 우리는 이 다른 것은 수용을 해야 돼요. 포용을 해야 돼요. 이거는 포용하면 절대 안 됩니다.
포용하면 안 돼요. 이 원리를 모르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내 생각하고 조금만 틀리면은 그만 틀린 거야. 그 틀려 먹었어. 내 생각하고 조금 다르면 틀려 먹었어. 나는 예를 들어서 말씀 중심으로 교회를 이끌어 나간다. 그럼 옆에 또 어떤 교회는 그죠? 전도 중심으로 나갈 수도 있고, 응? 안 되면은 찬양 중심으로도 나갈 수 있고, 그러면은 그만 내하고 틀리면 틀려 먹었다는 거예요. 아니, 찬양, 전도, 어? 그 다음에는 복음 전하는 거, 뭐 이런 전부 다 성경에 있잖아요. 성경적이잖아요. 나와 다를 뿐이지. 그것은 포용을 해야 돼요, 우리가. 그것은 포용을 해야 돼요. 이게 안 돼. 내하고 생각이 틀리면 무조건 틀렸어. 그럼 무조건 틀렸다면은 성경보다 내 생각이 그죠? 우선이죠. 내 생각이 상위법 아닙니까? 내 생각이 최고 아닙니까? 그게 목사입니까? 그게 바로 된 목사예요? 싹군 중에도 싹군 목사지? 이 원리를 모르고 앉아있단 말이에요. 어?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저는 그리 봅니다. 이 장자리, 의장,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총회장, 노회장, 당회장, 장자리 싸움이라. 제 말이 틀립니까? 거짓말이에요. 우리 양심껏 한번 얘기해 봅시다. 하나님은 보고 계십니다. 저 지금 이거 업로드하는 것도 하나님 보고 계시고, 보시는 여러분들 보고 계시고, 여러분들의 목회, 신앙생활 보고 계십니다. 솔직히 장자리 싸움 아닙니까? 아마 A라는 목사와 B라는 목사가 서로 다툴 때에 A라는 목사가 그래, 네가 장자를 해라. B 네가 장자를 해라. 내가 네 밑에 들어가 일할게. 이러면 이해가 되겠습니다. 또 반대 경우도 마찬가지고. 지금 어떻게 보면은 광화문 운동이 전광훈 목사가 확 뜨고 딴 사람은 좀 없는 것 같은 그런 게 좀 있어요. 저도 그걸 느낍니다. 그러니까 아이고 전광훈 목사 네 혼자 해먹어라. 뭐 내가 뭐 네가 장자래다 내가 뭐 하는데. 그래가지고는 그만 아예 관심도 없어요. 아무 관심도 없어. 본질도 없어. 어디 가버린지 없어. 나는 요 두 개 때문에, 물론 딴 것도 사소한 거는 많이 있겠지만은 이 두 가지 때문에 저는 하나가 참 안 되고 조금만 가다가 삐딱거리고 서로 또 손가락질하고 뭐 어쩌고 저는 그렇다고 봅니다. 그게 저는 큰 원인 중에 두 가지라고 봅니다. 틀림과 다름을 구별 못한다. 그 다음에 장짜리 싸움이다.
근데 우리 기독교는 뭡니까? 하나 되기 단결하기가 너무너무 좋은 여건이에요. 너무너무 좋은 여건이에요. 기독교처럼 좋은 여건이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동서고금을 아우르는 거죠. 옛날이나 지금이나 남쪽이나 북쪽이나 동쪽이나 서쪽이나 동서고금을 아우르는 영원한 진리, 성경. 변할 것도 없어요. 영원히 불변의 진리예요. 세상 법은 바뀌었다가 뭐 어쩌다가 언론 제가법을 한다 했다가 안 한다 했다가 온갖 구슬 벌리지만은 성경 66권은 그런 게 없잖아요. 영원히 동서고금을 아우르는 영원한 진리 밑에서 하나 되는 것, 진리 밑에서 생활하는 것, 진리 밑에서 틀리면은 안 되지만 다름을 인정하는 것. 그렇다면 하나 못 될 게 뭐가 있습니까? 예? 하나 못 될 게 뭐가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지체의식이 저는 좀 부족해서 그렇다. 여기에 이제 다름과 틀림을 구별 못하는 요거하고 비슷한데, 우리 고린도전서 12장에 보면은 지체의 장이라 그러죠. 손은 손대로, 발은 발대로 역할을 하라 이 말이야. 그러면서 하나로 합하라는 거예요. 하나가 되라는 거예요. 가르치는 자, 뭐 전하는 자, 뭐 자, 뭐 싸우지 말고 하나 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넘어가는 게 13장으로 뭐가 나갑니까? 야, 이놈들아, 싸우지 말아라. 사랑이 최고다. 주님의 사랑으로 포용을 하라는 거예요. 다름을, 틀림을 포용하라는 얘기 아닙니다. 서로 교인들끼리, 서로 목사들끼리 포용하고 하나 되라는, 그래서 사랑이 제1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쭉 일하는 걸로 나가지 않습니까? 그죠? 좀, 또 제 자랑 같은 얘기인데, 저는 40이 넘어서 신학한 사람입니다. 우리 집안 전혀 유교 집안이 되어가지고 전혀 기독교하고 상관없는 집안이에요. 아니, 그래서 또 저도 저같이 못난 사람도 보면은 이렇게 보이는데, 아니, 그 큰 교회 세우고 그 좋은 여건에서 우리가 개척교회야 참 뭐 먹고 살아야죠, 뭐 돼야죠. 얼마나 여건이 열악합니까? 아니, 큰 교회 목사들 할 게 뭐 있어요? 뭐 여자 생각하고 앉아 있습니까? 예? 뭐 장자리 생각하고 앉아 있습니까? 얼마나 성경을 바로 보고 바르게 전하고 바르게 일하기 얼마나 좋습니까? 또 한마디 하면 우리 같은 사람이야 백마디 얘기해봐야 뭐 먹힐 똥 말똥이지만은, 당신들 큰 교회 당신들 목사는 한마디만 하면 기침 한 번만 해도 한국 기독교가 들썩들썩 안 합니까? 응? 왜 못합니까? 왜 이러고 있습니까? 왜 기독교가 이렇게 예배도 못 드리도록 하는데도, 엑기스 중에 엑기스인 예배도 못 드리게 하는데도 가만히 있느냐 이 말이에요. 음?
그래서 손도 중요하고 발도 중요하고 눈도 중요하고 귀도 중요합니다. 전광훈 목사도 중요하지만은 A 목사도 중요하고 B 목사도 중요하고 나같이 못난 목사도 중요합니다. 그게 지체의식이에요. 근데 내가 장자를 해야 돼. 내가 이름을 날려야 돼. 그거 안 하면 그만 틀렸다는 것 같으면 크게 뭐 어쩌고 저쩌고 틀려 먹어가지고 그만 그래가지고 안 된다 이 말이야. 아이고, 아이고, 하나님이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회비록에 하나하나 기록하고 계십니다. 지체의식하고 똑같지만은 이 달란트 개념하고도 좀 잘못돼, 그 기본 개념이 틀릴 것 같아요. 이거는 마태복음 25장에 나오죠, 달란트, 그죠? 하나님이 뜻과 예정이 계셔서 5달란트 주는 사람은 5달란트, 2달란트 주는 사람은 2달란트, 1달란트 주는 사람은 1달란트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뜻이 있어서 계획이 있어서. 절대 주권자 하나님이 5달란트 주는 사람, 2달란트 주는 한 사람 줄 때는 뭘 불평을 합니까? 아니, 저같이 못난 사람은 1달란트고, 아니, 그 유명한 뭐 전광훈 목사님이나 그 큰 교회 목사님들은 5달란트 받은 사람들이고, 근데 왜 시기 질투해요? 왜 또 달란트 많이 받아도 밑에 있는 사람을 뭐같이 봐요? 성경에 그런 게 어디 있어요? 5달란트 받은 사람은 5달란트 남기면 됩니다. 더 하려고 그러지도 말고 덜 하려고도 그러지 말아요. 2달란트 받은 사람은 2달란트만 남기면 됩니다. 근데 1달란트 받은 사람과 책망합니까? 악하고 게으른 종으로 왜 책망합니까? 달란트를 한 달란트를 활용을 안 하고 땅에 묻어버렸다 이 말이야. 그래서 5달란트 받으면 5달란트, 2달란트, 2달란트 받은 이 사람들은 어떻게 갑니까? 천국에서 똑같이 착하고 충성된 종아. 똑같이 칭찬받죠. 토시 하나 안 바뀌고 똑같이 칭찬받습니다. 그런데 요 묻어 하나 달란트 묻은 사람은 뭐라고요? 악하고 게으른 종아. 딱 요렇게 나오죠. 요 묻은 사람도 토시 하나 안 바뀌고 똑같이 책망받아요. 5달란트 받은 사람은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2달란트 남긴 요 사람들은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럼 천국 가면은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천국인데, 천국 가면은 똑같이 예우받고 칭찬받고 사랑받고 복받는데, 무슨 이 세상에 그저 한 80평생 여기에 조금 누구는 세상적인 눈으로 볼 때는 누구는 5달란트 받았는데 나는 1달란트밖에 안 받았어. 그만 시기 질투하고, 5달란트 받았는데 나는 5달란트, 너는 1달란트도 못하고 뭐하고 앉아있느냐 무시하고.
예렉이 진짜 참 경상도 문자로 쎄가 빠져 뒤질 놈들아. 새끼들 막 여기 막 있는 대로 다 오라는 막. 어째 그렇습니까? 어째 그래요? 지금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내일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금 문재인 정권 한가 보면 모릅니까? 공산화, 사회주의. 이거는 출발 자체가 유물론이기 때문에 기독교는, 종교는, 특히 기독교는 그냥 눈에 가시입니다. 연방제 한다? 북한하고? 저들은 핵무기를 갖고 힘이 딱 있는데 기독교가 줄 것 같습니까? 남쪽에 있는 요 인간들도 기독교를 못 잡아먹어서 야단인데 연방제가 되었을 때에 기독교를 그냥 둘 것 같습니까? 둘 것 같습니까? 병신 새끼가 아니면 그 정도도 머리가 안 돌아가요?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겠어요. 저보고 욕한다 그러지만 제가 얘기했죠. 오늘도 뭐 어떤 의원이 뭐 차별금지법인가 그걸 뭐 세 번인가 다섯 번인가 뭐 민주당 어느 의원이 했다고 그러니까는 미친년 뭐 했다고. 또 어떤 사람은 정제된 언어를 사용합시다. 참 위대한 내 목사님 봤어요. 제가 얘기했죠. 대신관계, 하나님의 관계되는 대신관계를 잘못하면 얼마든지 욕해야 됩니다. 예수님도 욕했고 하나님도 이스라엘 민족 다 때려 죽이려고 그랬고 세례요한도 욕을 했고 예수님 자체가 욕을 했어요. 뭐 됐죠, 그럼. 근데 대인관계는 절대 욕하면 안 됩니다. 포용하고 포용하고 또 포용해야 됩니다. 이 구별을 또 못하고 앉아있으니까 아주 위대한 것처럼 뭐 욕만 하면 거룩한 척. 거룩한 것들이 뭐 진짜 얌전한 강아지 뭐 부뚜막에 먼저 올라간다더만은 이상한 짓들나 걸려가지고, 이? 참 제가 얘기 안 하겠습니다. 이제 없애버리려고 그래. 그러면은 이 일은 하나님의 뜻이 대신관계가 무너지고 있는데 욕도 안 해야 되고 투쟁도 안 해야 되고 가만히 보고 있어야 됩니까? 그럼 12 제자들은 우리만큼 못 배워서 로마 황제가 기독교를 탄압하니까 전부 대항하고 순교합니까? 당신들만큼 못나서 그랬어요? 주기철 목사, 송양 목사 같은 분들 당신들만큼 못나서 일제가 우상숭배하라고 그러니까 투쟁을 해가지고 순교합니까? 저는 또 꼭 신사참배할 때 가도 그때 95% 이상이 목사들이, 장로 목사들이 아무 소리도 못하고 그냥 그게 따라갔죠. 그죠?
신사참배 반대한 분은 5%도 안 됐다고 그래요. 그런 거 보면은 오늘날도 또 그런 것 같아요. 더더구나 지금은 배교의 시대에 접어들려고 그죠? 기독교 진리를 배신하는 배교의 시대에 접어들어갑니다. 종말 때는. 그때보다 더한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이러니 뭐가 하나가 되겠느냐 이 말이에요. 어? 이러니 이런 것들을 꿰뚫어 보고 있는 정부에서, 응? 기독교라고 잡아먹으려고 그러는, 공산화를 만들려고 그러는 이 정부에서 눈이나 깜짝하겠습니까? 어? 눈이나 깜짝하겠어요? 이거 가짜는 새끼들아니까 까불어봐라. 너까지 것들. 그래 제가 늘 얘기하지만 공산화가 되고 나니까 북한, 중국, 러시아 한번 보세요. 지금 기독교가 있습니까? 형식적인 기독교가 이제 제대로 된 기독교가 있어요? 정치 선전물인 기독교만 있을 뿐이지 제대로 된 기독교가 있습니까? 에? 공산화 되면은요, 사회주의가 되면은요, 큰 교회 목사들 당신들부터 먼저 죽습니다. 당신들부터 먼저 죽어요. 우리 같은 이름도 없고 빛도 없는 사람은 나중에 한참 조사해봐야 나오지만 당신들이야 뭐 순복음교회 누구, 사랑의 교회 누구, 명성교회 누구, 영락교회 누구, 만천하가 알잖아요. 무슨이야 하하하하하 마귀가 뭐 천사로 화하면 무슨 짓을 못해요. 그러지만은 당신들부터 먼저 죽어요. 그리고 당신들이 죽을 때는 지금 앞에 앞서가지고 투쟁하는 이름도 빛도 없는 전광훈 목사님이야 이름도 빛도 막 뛰어난 분이지만은 전광훈 목사님을 비롯해가 이름도 빛도 없이 참 하나 되려고 기독교를 지키려고 온갖 힘을 다 쏟은 우리들은 당신들보다는 뒤에 죽어요. 하루라도 더 살아요. 그렇게 목숨이 아까운 우리 이 위대한 분들, 응? 순교의 의미가 뭔지, 순교의 상급이 뭔지도 모르는 말은 만날 순교합시다, 뭐 어쩝시다, 목숨까지 내어놓습니다. 참 또 여기 나오라 그러는데 당신들은 안 내놓고 교인들만 내놓을까요? 요 앞에 얼마 전에도 한번 했습니다마는 우리 나치 당시 독일 신학자가 마르틴 니밀러 고백 또 한번 들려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나치가 공산주의자들에게 왔을 때 나는 침묵하고 있었다. 나는 공산주의자가 아니었으니까.
그들이 사회주의자들을 가둘 때 나는 잠자고 있었다. 나는 사회주의자가 아니었으니까. 그들이 노조에게 왔을 때 나는 항의하지 않았다. 나는 노조가 아니었으니까. 그들이 유대인에게 왔을 때 나는 침묵을 지키고 있었다. 나는 유대인이 아니었으니까. 글쎄요, 우선 쳐다보면 전부 나하고 상관없죠. 나치가 뭐라고 그러든 이 정권이 뭐라고 그러든 나하고 아무 상관없어요. 내가 우선 치고 편하면 잘 먹고 잘 살고 뭐, 응? 적당히 뭐 여자들하고 뭐도 하고 뭐, 응? 예래기 진짜 참. 그런데 그들이 내게 왔을 때 나 조용기 잡으러, 나 누구누구 잡으러, 나 어느 교회 누구누구 잡으러 왔을 때 아무도 항의해 줄 사람이 남아있지 않았다. 모두가 잡혀갔으니까. 모두가 잡혀갔으니까. 당신들 사형장으로 처형장으로 끌려갈 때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 교회에 깨어있는 사람들도 전부 다 잡혀갔을 거고, 같이 협조해 줄 목사들도 다 잡혀갔을 거고, 쓸쓸히 외로이 진짜 참 진짜 개죽음 당할 겁니다. 이렇게 전개될 거 그게 이 생각이 안 돼요? 이렇게 된다는 거 이걸 역사에서 못 배워요? 이렇게 된다는 게 공산주의자, 사회주의자들의 근본 정책이라는 것 깨달음이 없어요? 목사님들, 존경하는 목사님들, 진짜 존경하는 목사님들, 왜 제가 목사님들 보고 이야기했습니까? 너무너무 답답해서 그래요. 그럼 너는 많이 했느냐? 많이 못했습니다. 왜? 저에게 준 달란트가 그것뿐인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얼마나 달란트, 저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여러분들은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잖아요. 대한민국에서 누구 가면 알아주는 사람들이잖아요. 어느 목사 그러면 어깨 힘주는 분이잖아요. 어느 목사 그러면 청와대 오라고 그러는 분들이잖아요. 우리 보고 언제 청와대에서 밥 먹으러 오라 그러겠습니까? 위대한 목사님들, 하나 되기가 그렇게 어렵습니까? 너무너무 좋은 조건을, 이렇게 하나 되기 좋은 조건을 갖고 있는데, 진리 안에 하나 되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 되는데, 순교의 가치를 아는 우리들인데, 뭐가 그리 겁이 나고 뭐가 그렇게 미련이 남아 많아서 우리 목사님들 하나 되기가 그렇게도 어렵습니까? 그렇게도 어렵습니까?
오늘도 귀한 시간 함께 해주신 우리 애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